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구일 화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새날을, 복된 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예비하신 은혜를 충만하게 덧입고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려고 저들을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나와 주님 이 시간에 저들에게 주시는 생명의 양식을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베푸시는 생명의 양식인 말씀을 우리가 받을 때 하늘의 지혜로, 하늘의 능력으로 저희 심령 가운데 충만하게 채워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좌로나 우로나 결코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인도하시는 방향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하늘의 축복을 풍성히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십일 장 십팔 절부터 십이 장 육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예레미야 십일 장 십팔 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알게 하셨으므로 내가 그것을 알았나이다. 그때에 주께서 그들의 행위를 내게 보이셨나이다. 나는 끌려서 도살당하러 가는 순한 어린 양과 같으므로 그들이 나를 해하려고 꾀하기를 우리가 그 나무와 열매를 함께 박멸하자. 그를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서 그의 이름이 다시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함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공의로 판단하시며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원통함을 주께 아뢰었사오니 그들에게 대한 주의 보복을 내가 보리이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나돗 사람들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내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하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청년들은 칼에 죽으며 자녀들은 기근에 죽고 남는 자가 없으리라. 내가 아나돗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곧 그들을 벌할 해니라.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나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이까? 주께서 그들을 심으심으로 그들이 뿌리가 박히고 창성하여 열매를 맺었거늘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들의 마음은 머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양을 잡으려고 끌어냄과 같이 그들을 끌어내시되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구별하옵소서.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하며 온 지방의 채소가 마르리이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사오니 이는 이 땅 주민이 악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그가 우리의 나중일을 보지 못하리라 함이니이다. 만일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하겠느냐? 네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라도 너를 속이며 네 뒤에서 크게 외치나니 그들이 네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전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다 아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누가 무슨 일을 할 때 그 동기까지 정확하게 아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할 때 우리는 아무리 억울한 일을 만나도 그것 때문에 낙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십구 절 말씀을 보니까요, 예레미야의 고향 아나돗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모의를 합니다. 여러분, 아나돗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왜 죽이려고 했을까요? 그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죄악을 범하는 것을 예레미야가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한다는 그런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자, 십구 절 하반절 말씀을 보니까 이 아나돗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것을 처음에는 예레미야가 몰랐습니다. 그러나 십팔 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그들이 어떻게 할 것인지를 다 알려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그냥 알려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니까 공의로 판단하시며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원통함을 주께 아뢰었사오니라고 합니다. 여러분, 예레미야가 이렇게 하나님께 아뢰는 것을 보면 예레미야가 회개를 촉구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사람들은 말씀을 들을 생각도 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예레미야가 너무 속이 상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어떻게 했었다고 하고 있습니까? 이십일 절 하반절 말씀 보니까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노라 라고 한 겁니다. 여러분, 이 말은요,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포되는 예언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예레미야에게 한 말이었습니다. 물론 예레미야가 그들이 듣기에 편한 말을 선포했더라면 괜찮았을 겁니다. 그들이 아무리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삶을 살아도 거짓 선지자들처럼 예레미야도 평안하다 평안하다 라고만 했으면 예레미야가 아무런 문제 없이 살 수 있도록 경제적인 도움도 그들은 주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이렇게 하지 않았던 겁니다. 사람들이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말씀이라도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하는 말씀을 그대로 전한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예레미야가 이런 말씀을 전한 것을 너무나 싫어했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그치지 않으니까 죽여버린다고 그들은 엄포까지 놓았던 겁니다. 여러분, 이때 예레미야가 얼마나 답답하고 원통했을까요? 그런데 예레미야가 이런 자신의 원통함을 어떻게 해결합니까? 자기와 그래도 마음이 맞는 사람을 찾아가서 하소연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서 통곡하며 자신의 사정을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다급한 상황에서 예레미야가 사람을 찾아가서 하소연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나아가 간곡하게 기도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공의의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가 막힌 일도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원통함을 풀어주실 것을 확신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자, 이십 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에게 대한 주의 보복을 내가 보리이다 하였더니 라고 합니다. 여러분, 예레미야가 이렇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청년들은 칼에 죽으며 자녀들은 기근에 죽고 남는 자가 없으리라. 내가 아나돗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곧 그들을 벌할 해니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서 그들을 벌할 해니라 라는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원통함을 풀어주실 날이 이를 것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 원통해하지 말고 그 하나님의 때까지 잠잠히 기도하며 참아 기다리라는 겁니다. 괜히 인간적인 방법으로 원통함을 해결하려고 하다가 더 큰 죄를 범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 땅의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도 믿을 대상이 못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육 절 말씀을 보니까 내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라도 너를 속이며 내 뒤에서 크게 외치나니 그들이 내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니라 라고 합니다. 식구들이라도 믿지 말라라는 겁니다. 왜냐? 아무리 가족이라도 실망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도 뒤에서 크게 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이 땅에 믿을 사람 단 한 사람도 없고 믿을 대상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하나님께 나와 부르짖으라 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원통함을 들어주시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아주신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아주실 때까지 기다리기가 쉽지 않다는 점이죠. 기다리는 동안에 보면 이십일 장 일 절 중반절에서 예레미야가 고백하는 것처럼 악한 자가 형통하는 것 같아 보이기는 합니다. 하나님을 반역한 자들이 벌을 받기는커녕 평안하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어떤 사람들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주께서 그들을 심으심으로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심은 사람들, 즉 언약 백성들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여 열매를 맺었거늘이라고 합니다. 율법을 받고 하나님께 제사도 정기적으로 드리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기적적인 은혜를 체험하며 살아왔던 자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들의 마음은 머니이다 라고 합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겉모습만 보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마음은 하나님을 멀리한 사람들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실 때 자기들이 원하는 말씀이 아니라고 외면했을 뿐만 아니라 말씀을 전하는 통로로 쓰임받았던 예레미야를 미워하고 죽이려고까지 했던 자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레미야도 하나님의 원수를 갚아주실 때까지 기다리기가 너무나 힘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반역한 자가 평안하면 무슨 까닭입니까? 라고 기도했던 거죠. 그런데 오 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만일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라고 합니다. 무슨 얘기예요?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도 믿음으로 살다 보면 원통한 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우리를 곤경에 빠뜨리려고 하는 대적들로 인해서 고난을 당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때 우리도 어떻게 합니까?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 나아가 오직 하나님께 원수 갚는 것을 맡겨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친히 원수를 갚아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귀한 일에 사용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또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살다가 아무리 원통한 일을 만나도 원통함을 풀어주실 유일한 분은 하나님뿐이심을 알고 오직 하나님께 나아가 문제를 오직 하나님께만 맡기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갚아주실 때까지 잠잠히 기도하며 참아 기다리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저희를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할 것은 후반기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공예배가 속히 회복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많은 환우들이 또 있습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군 복무 중인 유호성 형제를 위해서, 또 취업을 앞둔 우리 청년들의 앞날을 위해서, 해외 나가 있는 우리 이세훈 형제 앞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선교사님들 가정 가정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교회의 앞날을 위해서, 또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